여러분 안녕하세요, 모과형입니다. 자, 지금 시간이 오후 5시 47분이에요. 오후 5시 47분인데 아직도 자고 있습니다. 제가 불이 났다고 하고 <laughs> 쟤를 깨워볼게요. 어떤 반응을 보이는지. 자, 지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용아, 용아 불났어. 용아 불났어. 안 일어나요, 안 일어나. 야, 용아, 불났다. 야, 불났어, 불났어. 어디? 불났어, 불났어.
어디?
밖에, 밖에. 불났대, 불났대.
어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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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밖에 불났대.
어디? 형 어디? 어디?
야, 빨리, 빨리, 빨리. 나가야 돼, 나가야 돼. 어디? 어? 와.
어디? 어디?
여기, 여기 불.
아, 정말 씨. 왜 저러냐? 아, 깜짝 놀랐네. 아.
좀 자라고.
뭐하냐고요? 깜짝 놀랐다고 진짜.
그만 자라고 임마. 지금 시간이 몇 시인데 자.
아, 깜짝하게 하면 진짜 계속.
이제 일어나.
여기까지 온다.
일어나. 일어나. 진짜 장난치는 거 아니고 이제 일어나. 알았지?
아씨, 정말 씨.
간다, 간다.
아, 놀래라.
지금 화장실을 용이가 들어간 지 지금 한 20분이 됐거든요. 근데 용이가 와, 너무 오래 했습니다. 저희 지금 나가서 이제 밥도 먹고 해야 되는데 너무 오래 했어요. 제가 또다시 불이 났다고 하고 제가 용이를 한번 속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닫으라고! 아, 똥 싸니까 닫으라고! 아이, 씨발, 쪽팔리니까! 아이! 예? 미친 도라이 새끼 아니야, 이.
야! 어우, 야!
아, 닫으라고!
야,
아, 좀! 아, 가려가! 이 씨발. 닫으라고!
잠깐만, 불 켜줄게. 야, 야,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아!
야, 방구를, 야, 방구를 왜 껴?
아, 닫으라고! 아, 진짜 빨리 닫으라고! 형, 닫으라고! 아, 형, 닫으라고! 불, 그리고 키라고, 이 미친!
불 어떻게 켜는지 몰라.
문 닫으라고! 아.
이거 어떻게. 지금 화장실에 연기를 좀 불어넣도록 하겠습니다. 전자담배를 이용해서.
아, 어? 형! 형! 뭐야? 어, 뭐야? 형! 형!
야, 이번에 장난, 야, 용아! 불렀다, 진짜로. 장난 아니야, 야!
이거 연기 뭐야?
야, 나오라고, 지금 나오라고!
왜?
불났다고!
어?
야, 불났다고, 지금 빨리 나오라고.
어디? 아, 형, 어디?
야, 불.
형! 어디? 어디 불난 건데? 어?
어?
어디 불난 건데?
여기.
아니, 연기가 났어.
불났어, 또.
아, 진짜. 짜증나게 하네, 진짜. 왜 이래? 아, 씨.
배 찢어져. 야, 가운을 왜 입고 왔어?
아, 똥 안 닦았다고. 아, 씨.
야, 팬티 거꾸로 입었어, 얘.
아, 똥 다 묻었을 거 아니야. 똥 안 닦았다고. 아, 진짜, 씨.
얘 왜 이렇게 웃기냐.
장난이 진짜야.
야, 가서. 야, 팬티 한번 보여줄 수 있어?
아, 끄라고, 동영상.
야, 똥 묻은 팬티 한번 보여줘.
아, 짜증나.
팬티에 똥 묻은 거 닦고 있어. <laughs> 잠깐만, 요거까지. <laughs> 야, 너 뭐해?
가라고! 아,
<laughs> 야, 팬티에 똥 묻은 거 좀 보여주면 안 돼? 어?
아, 화딱지나게 하지 말고 가라니까.
팬티에 똥 묻은 거 좀 보여줘. <laughs>
아, 한 번만 가려! 씨.
야, 똥 팬티 좀 보여주면 안 돼? 용아, 똥 팬티 좀 보여줘. <laughs>